천안 최고의 비전이자 높은 투자 가치를 자랑하는 g1 비즈캠퍼스. 천안 산업단지 외 위치하여 임대 및 전매가 가능한 투자성과 투자 상품으로 각광받는 지식산업센터의 높은 프리미엄과 함께 지식산업센터를 뛰어넘은 최대 스케일과 최적의 인프라, 최초의 복합 비즈니스 캠퍼스로 희소성 높은 미래 가치까지 확신합니다. 따라서 사옥 마련의 기회에서 시세 차익의 기쁨까지 선사할 g1 비즈캠퍼스는 기업의 경쟁력도 사옥의 자부심도 남다른 성공으로 더 크게 키우며 천안과 CEO가 바라는 모든 것을 담은 단 하나의 복합 비즈니스 캠퍼스이자 성공 투자의 이름입니다. 천안 최고의 높은 투자 가치, 성공을 약속하는 g1 비즈캠퍼스입니다. 대한민국 오피스 건설을 리드해온 메이저 건설사 대림건설이 DL건설로 사명을 바꾸고 짓는 천안 유일의 1군 브랜드 복합 비즈니스 캠퍼스 g1 비즈캠퍼스. 천안을 대표하는 단 하나의 명품 사옥이자 높은 투자 가치를 확신하는 천안의 자부심으로 빛납니다. g1 비즈캠퍼스, 천안 비즈니스 캠퍼스 시대의 이름이 됩니다. 천안 g1 비즈캠퍼스.